부동산 투자가 좋은 솔루션이다라고들 얘기하잖아요. 첫째, 안정적인 현금 흐름인 거죠. 아마도 거의 유일하게 레버리지 투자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상품인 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놓고 보면 부동산 투자가 전부는 아니더라도 일정 부분 또는 상당 부분을 구성해야 된다는 거는 명백한 거고요. 이제 이거를 손님한테 말씀하실 때 활용하실 것 같은데요?
아, 너무 도움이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그 변호사님의 업무적인 부분에서 저희가 좀 질문하고 싶어요.
<laughs> 네.
부동산 투자자가 미국 세법을 잘 활용해가지고 절세할 수 있는 어떤 전략적인 방법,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부동산 투자가 다들 미국에서 특히 절세와 어떤 은퇴 소득에 있어서의 좋은 솔루션이다라고들 얘기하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두 가지 면에서 우선 첫째, 안정적인 현금 흐름인 거죠. 패시브 인컴이 나온다라는 것. 그리고 그 자체로도 굉장히 tax efficient한 어떤 성격의 소득이라는 것. 왜냐하면 우리가 근로소득 또는 사업소득을 통해서 벌어들이는 것은 애초에 세율이 더 높게 책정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 내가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라는 것은 그 자체로 나에게 있어서 안정적인 캐시 플로우를 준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세금 면에 있어서 더 유리한 소득이라는 것. 따라서 그것만으로도 부동산 투자라는 것은 유의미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마도 거의 유일하게 레버리지 투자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상품인 거잖아요. 대상인 거잖아요. 물론 주식도 뭐 이런저런 걸 할 수는 있다고 하나 너무 리스크가 높은 거고요. 그에 반해 특히 미국에서의 부동산 투자는 레버리지 투자라는 게 굉장히 일반적이고 또 그게 부동산 담보로 제공되다 보니 안정적일 수 있는 거니까 그걸 통해서 우리가 현금 흐름을 높일 수 있다는 것, 더 나아가서 그 자산 자체가 결국은 감가상각이라고 하는 추가의 서류상의 손실을 일으킬 수 있는 합법적인 솔루션을 제공하잖아요. 그걸 통해서 여기서 벌어들이는 소득 자체를 페이퍼 로스, 그 감가상각을 통해서 손실을 많이 일으킴으로써 또한 세금이 발생하지 않게 할 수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을 놓고 보면 부동산 투자가 전부는 아니더라도 일정 부분 또는 상당 부분을 구성해야 된다는 것은 명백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다음 세대로의 어떤 증여 상속이라는 면에 있어서도 전문 용어로 step up basis라고 표현을 하는데, 감가상각을 통해서건 아니면 1031, 내가 가지고 있는 투자 부동산을 팔아서 그걸 다른 데 지출하는 데 쓰지 않고 또한 다른 투자 부동산의 구입을 위해 사용하게 되면 거기서 벌어들인 그 양도 소득에 대한 과세도 계속 미루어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여느 뭐 주식 투자나 이런 데서는 capital gain이죠. 양도 소득을 바로바로 과세를 해야 되는데 반해 부동산에서는 그걸 피할 수 있는 합법적인 그런 솔루션이 있고 방안이 있고, 계속해서 이제 커 나간다고 하면 어느 순간에는 다음 세대로의 부의 이전이라는 것도 생각하게 되는데 그거 역시도 그동안 세금을 안 낸 그 부동산 언젠가는 그 양도세를 내야 되는데 이월을 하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그거 역시도 그분이 이제 돌아가실 때 상속 자산으로서 넘기면 그간에 쌓인 양도소득 대상 금액 이월된 것도 완전히 사라져 버린단 말이죠. 자식들이 이걸 받았을 때 그걸 나중에 돌아서서 팔면 그 전에 양도소득도 다 없어지고 세금 세금 내지 않고. 그러다 보니 sounds too good to be true죠. 적어도 일부 또는 상당 부분은 부동산 투자로 가는 것은 현명한 투자 방안이다, 미국에서.
그러면은 변호사님, 한국에서 미국의 부동산에 투자를 했었을 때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그리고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지 얘기해 주시겠어요?
한국의 투자자들도 미국의 부동산 투자하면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러한 혜택은 똑같이 누릴 수 있죠. 국적에 따라 또는 나의 어떤 거주자 여부에 따라서 방금 말씀드린 부동산 투자에 대한 혜택이 영향을 받는 건 아니니까. 물론 그럼에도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인 한국인을 말하는 거죠. 결국 한국 법에서의 이 해외 부동산 투자가 어떻게 간주되는지, 어떤 식의 tax implication이 있는지는 별도로 확인해 봐야 될 부분이고요. At a minimum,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개인이 직접 투자하는 것은 매우 안 좋다.
아, 네.
매우 안 좋다. 그러나 그럼에도 현재의 상황을 놓고 보면 거의 90% 이상은 그렇게 하시는 것 같다. 안 좋은 이유는 한국인으로서, 한국인으로서 자산이 한국에서 미국으로 옮겨졌을 때 당연히 한국법상 제약 또는 한국법의 적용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결국 내가 해외에 부동산을 샀어요. 미국의 부동산을 샀어요. 근데 부동산을 매각했어요. 그리고 그거를 다시 다른 투자 부동산으로 갈아탔어요. 앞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1031이라는 게 있지만 한국에서 한국의 세법이 그와 같은 미국의 세법 1031조의 내용을 받아들이라는 법은 없어요.
네.
그러니 most likely 그건 과세가 될 텐데 그걸 피하기 위해 미국 법인의 형태로서 투자를 하는 게 필요한 거죠.
네.
이게 소득세 면에 있어서도 그런 부분들이 제공하는 혜택이 많이 있고, 또 하나는 이걸 사람들이 당연히 예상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은데 만약에 변고가 생기면, 한국의 투자자분이 변고가 생긴다 그러면, 또는 가지고 있는 자산을 변고가 생기기 전에 증여하고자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랬을 때 부동산을 직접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외국인이 누군가에게 증여를 하면 미국에서도 과세가 돼요.
네.
한국인, 외국인에게는 그와 같은 평생 증여 면제액이 적용이 안 돼요. 그걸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증여했다가는 증여세가 미국에서 나온다라는 것.
네. 어,
그리고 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갑자기 변고가 생긴다.
음.
그러면 과세에 대한 부분도 물론이고, 그리고 또 probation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내가 세상을 뜨면 누군가에게 나는 상속을 해주고 싶은데 나의 의사 자체를 법원이 검사하는 과정이에요.
네.
망자의 뜻이 그렇다는 게 맞는지를 확인해 보자 라고 하는 과정이거든요.
음.
굉장히 오래 걸리고 굉장히 고통스러운 과정인 거예요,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네.
그런 것들 역시 외국인 투자에서도 나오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음.
일단 기본은 개인의 투자는 바람직하지 않다. 트러스트를 설립할 수 있으면 가장 좋아요.
네.
가장 이상적인 거, 어떤 경우에도 가장 bulletproof가 되는 것은 Foreign Grantor Trust라고 하는 트러스트를 만들어요. And US Entity 또는 둘 중에 하나 정도는 하시는 게 앞서 말씀드렸던 그와 같은 상황들을 피할 수 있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하다.
네. 네. 아, 네. Trust entity. 그러면 변호사님, 여기서 법인을 설립했어요, 미국에서.
예.
그러면 법인을 설립할 때 보통 LLC로 하는 게 좋은가, S corporation 하는 게 좋은가 하는 질문들을 많이 해요. 만약 변호사님께서 어떤 투자를 하신다, 그럼 LLC 방법이 선호될 수 있는지, S컵을 선호하시는지, 그렇다면 그 차이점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엑기스를 말씀을 드려야겠네. LLC와 S corporation, 그리고 지금의 투자자는 미국인이라고 본다면 개인이 어떤 투자 부동산을 내가 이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entity를 활용하느냐인데요.
네.
LLC가 일단 가장 좋아요.
네.
그리고 그 이유는 우리가 LLC냐 S 코퍼레이션이라는 것을 얘기할 때 S 코퍼레이션의 장점은요, 수입에 대해서 결국은 둘 다 pass-through entity인 거죠. 그러니까 두 번 세금을 내지 않고 벌어들인 주주가 한 번 세금을 내는다는 점에서 좋은 거죠. 우리가 법인을 통해 투자를 하는 것의 장점은 어쨌거나 그 투자 대상 자산으로부터의 리스크를 법인선에서 해지할 수 있다라는 그런 legal protection의 장점이 있잖아요. 근데 단점은 이게 법인세를 한번 내고 나중에 내가 또 이거 청산하거나 배당받으면 세금 두 번 내는 상황이 되니까 이게 단점이었었는데 이걸 피할 수 있는 게 LLC 또는 S 코퍼레이션이라는 거거든요. 결국 그런 면에서는 한 번 tax만 부담하면 된다는 점에서 둘 다 동일한데 차이는 S 코퍼레이션은요, 내가 이렇게 pass-through income으로 받는 소득이 이 Social Security tax 또는 Medicare tax라고 하는 그 지금 현재 15.3% 추가 세금이 붙는데 그게 안 붙어요, S 코퍼레이션은. 그래서 그게 좋은 건데 아, 이거 근데 얘기가 너무 어려워진다. 어려워지는데 그럼 다시 step back.
아, 재밌어요, 변호사님. 우리 이거 편집할게요. 그냥 다 듣고 싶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이 엑기스를 제가 들어야 돼요.
네.
<laughs>
LLC가 있고 S corp이 있으면 똑같은 수입이 발생했어요. 부동산 아니고 그냥 일반 수입이라고 쳐요. 원래는 사업소득 또는 근로소득, 나의 사업소득에 대해서는 LLC는 K1을 받을 때 Social Security tax하고 Medicare tax가 추가로 부담을 하게 돼요.
네.
그리고 S 코퍼레이션은 그걸 부담하지 않아도 돼요.
네.
그러니 S 코퍼레이션이 더 좋은 거잖아요.
네.
그런데 부동산 소득은 어차피 사업소득이 아니라 investment income이 돼요.
네. 네.
그러니 이게 LLC를 통해서 K1을 받더라도 똑같이 15.3%가 안 붙어요.
네.
결국 LLC와 S 코퍼레이션에 있어서 S corp이 제공하는 장점이 부동산 투자에 관해서는 indifferent하다.
아.
그러면 남는 것은 S corp을 하면 어쨌거나 corporation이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상법상의 여러 compliance rule이 있어요.
네.
실제 뭐 그냥 가족 기업이나 혼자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의 경우에 그게 얼마나 유의미한 차이가 있냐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그럼에도 뭐 더 드는 건 사실이니 부동산 투자에 관한 한 굳이 세무상의 혜택이 LLC와 S 코퍼레이션상에 있지 않으므로 그냥 더 간편한 LLC로 하는 것이 1차적으로는 정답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 clear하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를 손님한테 말씀하실 때 활용하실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정리됐어요, 제가.
<laughs>
이제 <laughs> 완전히 perfect하게 clear하게 됐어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네네.
처음에 언급하신 그 1031 exchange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양도소득을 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왜? 이거는 이월이지 면제는 아니니까.
네.
자손들에게 그 property를 넘겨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자식들이 가져간 1,000만 불짜리의 부동산의 원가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그 자식들이 상속을 다 받고 나서 다음날 돌아서서 이걸 팔아요.
네.
양도세 얼마 낸다? 그 컨셉인 거예요.
와.
미국 주류 사회에서 공인하는 미국 부동산 전문가 김효지 대표의 첫 저서 미국 부동산이 답이다.